안녕하세요, 아랑입니다. 오늘도 가수원 쪽으로 왔고요. 어, 배스 잡으러 왔는데 지금 보니까 수위가 좀 바뀌었어요. 앞전에 왔을 때는 수위가 낮았는데 지금 비 온 다음에 수위가 좀 높아졌어요. 보니까 애들 배스랑 붕어, 누치 이런 애들이 다 사라졌어요. 눈으로 안 보여요. 지금 어디 갔는지 보이지가 않거든요. 음. 일단 왔으니까 채비해서 한번 해볼게요. 되든 안 되든 한번 해봐야죠. 뭐 어쩔 수 있나요? 일단 대상은 배스 그리고 누치, 그렇게 한번 채비해서 진행해 볼게요. 자, 해보겠습니다. 채비는 스플릿 샷 채비로 한번 던져서 해보겠습니다. 수위가 바뀌어서 애들이 나올지는 모르겠어요. 바닥에 깔아앉히고 천천히 리트리버. 아, 바람도 많이 불고 물색도 안 좋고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오늘 보니까 여기서 좀 하다가 안 되면 이동하고 그런 식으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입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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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질 물고 가는데, 그렇지, 한 마리 왔어. 오, 뭐지? 아우, 짜치. <laughs> 짜치 한 마리. 네. 다시 해볼게요. 으차. 아, 상황이 별로 좋지 않은데 한 마리 나와주네요. 짜치라도. 저번 주만 해도 여기 사람들 되게 많았었는데 오늘은 아무도 없어요. 낚시하는 사람이. <laughs> 알고 있었던 건지. 여기 지금 저 혼자 낚시하고 있어요. <laughs> 열심히 지져보겠습니다.
예민한 것 같아서 천천히 해볼게요. 천천히. 애들이 어디 있을까? 음. 우차! 피칭으로, 피칭으로 저 기둥 쪽으로 한번 쫙 던져보고, 없나? 기둥 안쪽으로. 음. 어, 입질? 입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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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질! 그렇지! 한 마리 더. 오케이, 한 마리 더 왔어요. 오, 조금 사이즈 되는 것 같은데? 오호. 오호, 오케이. 한 마리 더. 좋습니다. 어, 안에 들어가 있었네. 있긴 있네요. 어, 애들이 있긴 있어. 어, 애들이 예민하긴 한데 나와는 주네요. 그래도 다행히. 자, 계속 놀아볼게요. 어, 솔직히 한 마리도 안 나올 줄 알았어요. 날씨가 안 좋아가지고 갑자기 수위도 높아지고 여기가 물색도 안 좋고 계속 하다 보면 더 나오겠죠.
우추. 저기 딱 찔러주고. 어, 자, 아우, 또 바람이 부는데? 그러지 마, 바람아. 불지 마. 바람 불 때는 로드를 밑으로 내려주는 게 좋아요. 내려주는 게 좋고, 모노보다는 카본이 좋고, 바람에 좀 더 덜 타요. 그래서 이쪽 저쪽 한번 하면서 해볼게요. 한 곳에서 하지 말고. 그러면 앞쪽으로 한번 조금 해보다가 안 되면 채비도 바꿔보고 할게요. 어, 아, 아, 입질했다가 물고 갔다. 어, 어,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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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아이, 그렇지, 있어. 히트. 있어. 근데 다 짜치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한 마리 더. 히트. 야야야, 입이 왜 이래. 짠. 다 있는 애들밖에 없는 것 같아요, 여기는. 일단 전 짜치라도 좋아서 이거라도 잡겠습니다. 우와. 패턴은 똑같아요. 그냥 던지고 바닥에 깔아앉히고, 바닥에 깔아앉으면 천천히 그냥 리트리브 살살 착 착, 그리고 스테이 기다려주고 계속 이런 식으로 하면 될 것 같아요. 오늘은 그냥 빨리 말고 천천히 하면 계속 나올 것 같긴 해요. 아유, 뭐 애들도 배고프면 먹겠죠 뭐. <laughs> 여기 보이세요? 여기 앞쪽이 조금 수심이 좀 깊거든요. 딱 그쪽에서 입질 들어온 오고 있어요 지금.
찹, 찹. 아니네. 돌, 찹, 찹, 찹. 옆으로 이동. 예, 약간 옆으로 왔고요. 여기서 해볼게요. 으차. 작년에는 여기 되게 많이 나왔는데 배스가 올해는 개체수가 많이 없어졌어요. 보니까 어디 갔는지 모르겠지만 애들 잘 안 보여요, 배스가. 어, minnow로 바꿨고요. 한 수심 일 점 오 미터? 깊게는 한 이 미터까지 들어가는 minnow예요. 이걸로 한번 해볼게요. 자, minnow는 jerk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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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ay, jerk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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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ay. 그냥 뭐 무한 반복해야 돼요. 던지고 감고 던지고 감고. 나오라고. 어? 자, 아유, 저기 주위에 사람이 많아서 다시 첫 번째 자리로 왔어요. 여기서 계속 해볼게요. 저 건너편보다는, 건너편 보이죠? 건너편보다는 이쪽이 수심이 더 깊거든요. 그래서 웬만해서는 여기에 다 모여 있어야 되거든요, 애들이. 음, 음, 음. 여기서 좀 더 해보고, 그래도 혹시나 모르니까 반대편으로 넘어가 볼게요. 뭐 안 나오는데 계속 여기 있을 수도 없고요.
어우, 바람, 바람. 아, 바람 더 심하게 부네, 이거. 아이고, 반대편으로 넘어가 보죠. 아, 근데 여기가 또 <laughs> 상황이 안 좋네. 여기 맞바람이네. <laughs> 아, 괜히 왔는데 여기 지금? 응? 맞바람이어서 낚시하기는 더 힘들어요, 지금 보니까. 아, 어떻게 되나. 조금 한번 해보고 안 되면 저 위쪽으로 올라가든지 그렇게 한번 해볼게요. 지금은 다운 샷으로 지금 운영 중이고요. 천천히 그냥 바닥 끌고 오면서 하고 있어요. 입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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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질. 아, 낚시. 아우, 잡기 힘드네, 애들. 응? 야야야야, 가만있어 봐. 이 새끼. 애들이 있는데 겁나 예민해졌어요, 갑자기. <laughs> 자, 한 마리 더 했습니다. 어, 입질, 입질. 한 마리 더, 한 마리 더 입질. 어, 어? 났나? 아, 실패. 물고 나버렸네. 이 새끼가. 다시 해볼게요. 어, 쭉 보이시나요? 케이티엑스도 지나가요, 여기. <laughs> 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물고 있어요, 물고 있어. 물고 가나? 안 가는데? 그럼 챔질해봐. 아이씨. 아, 기다릴걸, 씨. 에이씨, 괜히 챔질했네. <laughs> 블루길인지 짭친지 모르겠어요. 애들이 뭐 특정 지역에만 딱 모여 있는 것 같아요. 반대편에도 가봤는데 반대편에도 안 나오고, 위쪽에 가봤는데 위쪽에도 안 나오고 그래요. 딱 여기만 나와요. 가운데 다리 밑에만. 조금 밑으로 와서 여기 정림보인가? 이쪽에 좀 와봤거든요. 여기서 좀 해보고 안 되면 철수할게요. 여기는 제가 잘 안 오는 곳이에요. 여기. 여기서 배스는 있긴 있는데 별로 잡아본 기억이 없어서 이쪽으로. <laughs> 수심은 꽤 나와요. 보니까 깊은데 한 일 미터 이상 되는 것 같은데요. 포인트는 되게 좋아 보이거든요. 막 배스가 아마 날씨가 좋고 하면 사월 중순? 오월 되면 막 나올 것 같은데 지금은 그렇게 좋아 보이지는 않아요. 보니까. 야, 느낌은 뭐 붕어 낚시하기 엄청 좋을 것 같은데 여기 수심이 꽤 나와가지고요. 앞전에 여기서 붕어 낚시를 많이 하셨는데 지금은 다 어디 가셨는지 안 하고 아무도 없네요. 그렇다는 건 붕어도 안 나온다는 이야기인데. <laughs> 그렇겠죠? 붕어도 안 나오니까 여기서 안 하는 것 같은데. 오, 추워. 오, 날씨가 갑자기 추워졌는데 이게. 여기가 오후 되니까 엄지네요. 햇빛이 없어서 엄청 추워요 여기 지금. 여기는 오전에 와야 될 것 같은데 보니까.
역시나 입질이 없네요. 조금만 밑으로 가면 돌다리 있거든요. 그쪽으로 가서 조금만 해보고 안 되면 마무리 할게요. 안 될 것 같아요. 이제 이동해 볼게요. 오우, 오우. 가수원 지금 밑에 돌다리 쪽을 와봤고요. 포인트 한번 싹 훑어볼게요. 음, 뭐지? 아, 연안에 블루길은 있네요. <laughs> 블루길은 좀 많이 보이고, 어, 여기도 블루길. 배스는 없나? 어? 배스 있다. 아, 어, 배스 있어. 짜치 배스. 보일지 모르겠네. 어디 갔니? 이씨. 아, 여기 있구나. 어. 짜치 배스는 있네요. 여기서 해볼게요, 한번. 바로 앞에 짜치들이 막 돌아다니는데 쟤도 한번 꼬셔볼까요? <laughs> 먹을 건지 모르겠지만 도망가겠죠 뭐. 흐차. 앞에 애들. 아니, 얘가 뽕돌을 먹어. 왜 자꾸 씨, 여기 밑에 있는데 뽕돌을 먹고 있어. 씨, 뽕돌을 잡아야 되나? 웜에 관심이 없고 뽕돌에 관심이. <laughs> 웜에 먹어야지. 아, 희한한 놈이네. 아, 안 나오네요. 날씨도 춥고 바람도 불고 철수해야겠습니다. 안 나와요. 마무리하고 철수할게요 그냥. 아, 가, 가다가 <laughs> 가다가 한번 던졌는데 지금 한 마리 나왔어요. <laughs> 가다 던졌는데 한 마리 나왔어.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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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 <laughs> 잠시 가다가 다시 멈췄어. <laughs> 아, 왜 가니까 입질하고 그래. 몇 번만 더 던지보다 갈게요. <laughs> 또 이러면 안 나오지. 응? 좀 잡아보겠다면 안 나올 거예요 또. 아이씨, 봐봐. <laughs> 안 나오잖아 또. 아이씨. 에이. 제가 갈게요. <laughs> 가야 될 것 같아. 이제 너무 늦었어. 감사합니다.